대한민국 요가 명상의 메카 원디대 요가명상학과를 소개합니다. 원디대 요가명상학과는 인도 정통 요가 철학을 기반으로 요가와 명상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. 온 오프라인 학습을 통해 이론과 수련을 함께 배우고 국내외 요가 지도자들과 직접 만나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요가 명상학과를 입학하시면 아사나, 호흡, 명상 등의 폭넓은 요가 실습과 요가 철학, 심리학에 기반한 과학적 이론을 배울 수 있고 인도 연수 프로그램을 통한 현지 요가 기관 교육 시스템 체험 및 수료증 취득을 할 수 있습니다. 차별화된 커리어를 위해 4년제 학사 학위뿐만 아니라 보건교육사 3급, 산림치유지도사 2급, 요가 명상지도사와 같은 국가 민간 자격증은 물론 인도 현지 기관 수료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졸업 후에는 학교, 문화센터, 평생교육원 등에서 요가 및 명상 강사로 현장에서 활동할 수 있고 요가원, 명상원과 같은 기관 운영도 할 수 있습니다.
누적 입학생 수 4만 명, 재학생 10명 중 6명 전액 장학금, 105개 국가 민간 자격증 연계 교육, 교육부 사이버대학 평가 최고 등급 A+. 당신의 새로운 미래를 위한 17개 특성화학과. 당신이 꿈꾸는 원더풀 라이프. 원하면 원디대.